안녕하십니까, 이상원입니다. Reverse phase HPLC 분석에서 당황스러운 문제 중에 하나는 예상치 못하고 비상식적인 피크의 출현일 겁니다. 그리고 그런 피크의 유래 중에 하나는 어, 앞에 분석에서 넘어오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연구원들은 어, 이런 peak을 보통 이제 carryover peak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carryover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건 사실은 앞에서 넘어오는 peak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어, 앞에서 injection을 했을 때 auto sampler에 남아있는 잔여 샘플이 그 다음 injection에 주입이 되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첫 번째 injection을 했을 때 나오는 chromatogram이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러면은 다른 샘플을 두 번째 injection을 했을 때 같은 위치에 같은 retention time에 앞에서 나온 피크의 한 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예, 이 정도, 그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작게 이렇게 나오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샘플의 성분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carryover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번 시간에는 말 그대로 이제 늦게 elution 되는 peak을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column이 있어요. Injection을 해서 각각의 피크로 이렇게 밴드로 분리가 돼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그래서 이쪽 검출기에서 검출돼서 나왔어요. 자, 이런 것들은 다 나왔는데, 자, 요 피크는 대단히 retention이 길어서 아직 column에서 미처 나오기 전에 우리가 어, 시험을 끊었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시험을 끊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샘플을 injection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다음 시험 결과, 그 다음 실험한 결과의 크로마토그램에서 앞에서 우리가 injection한 샘플의 마지막 성분이 제일 앞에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앞에서 넘어온 peak이 두 번째 peak들보다는 상대적으로 넓게 보이겠죠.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 뭐 이렇게 됐다가 중간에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peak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온 peak들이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 아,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비정상적인 peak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사실은 peak들이 서로 면적이, 피크 면적이 거의 비슷한데 앞에 있는 peak의 폭이 뒤에 있는 폭보다 클 수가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이건 비상적인 상황이에요. 왜냐하면은 앞에 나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Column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더 짧다는 얘기고요. 예, 그러면 짧으면 어떻게 됩니까? Peak의 폭이 뒤에 있는 것보다 앞에 있는 것들이 더 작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이런 경우가 isocratic 조건에서, isocratic이라고 하는 것은 이동상의 조성이 시간에 따라서 일정한 경우를 말하는 거죠. 특히 이제 isocratic 경우에 아, 앞에서 injection 했던 샘플에 남아있는 성분 중에서 이제 굉장히 천천히 elution 되는 retention time이 굉장히 길어서 미처 크로마토그램에 나오지 않은 것들이 이제 그 다음 분석에서 이제 나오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Gradient의 경우는 그런 경우가 많지 않아요. Gradient에서는 분석 말미에 어떻게 됩니까? Elution strength가 굉장히 커지겠죠. 예, 용매의 양이 많아지니까. 그러면서 이제 다 wash out, 그죠? Flushing 돼서 나옵니다. 그죠? 예, 다 씻겨 나온다는 얘기죠. 그런데 isocratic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많이 발생을 한다는 얘기죠. 자, 여기 지금 옆에 크로마토그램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저는 안 보이죠. 예, 저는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보일 거예요. 예, 왜냐하면 제가 나중에 편집해서 넣을 거니까. 예, 안 보이는데 보이는 것처럼 말하는 게 되게 가증스럽죠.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옆에 예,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보면은 비상식적인 하나 peak이 하나 보이죠. 예, 한 이 분 정도에 나오는 굉장히 널찍한, 예, 폭이 넓은 그런 peak이 하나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이거 혹시 앞에, 예, 앞에 injection한 그 샘플에서 넘어온 성분 중에 예, 좀 retention이 긴 것이 그 다음 실험에 영향을 준 게 아닌가라고 이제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음, 그런 경우에는 어, run time을 이제 늘리는 거죠. 예, 지금 첫 번째 요, 요 크로마토그램 같은 경우는 지금 run time 몇 분이에요? 오 분에서 끊었습니다. 그죠? 예, 상당히 좀 짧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 분에서 끊었더니 어, 지금 이 분에 뭔가 지금 비상식적인 peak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 분보다 어, 좀 더 늘려야 되겠어요. 어느 정도 늘려야 될까요? 지금 보면 오 분에 끊었고요. 예, 그 다음 injection에서 이 분 정도에 나왔습니다. 그 말은 무슨, 무슨 얘기예요? 적어도 오 더하기 이, 그죠? 칠 분 이상은 우리가 분석을 쭉 해주면서, 그죠? 칠 분 이상 run time을 만들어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칠 분 이상으로, 그래서 십 분으로 run time을 바꿨습니다. 그죠? Run time을 좀 연장시킨 거죠. 그래서 십 분으로 해서 다시 한번 찔렀습니다. 자, 그랬더니 바로 또 이렇게 바로 밑에 나와 있는 크로마토그램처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떻습니까? 그 예상대로 나왔죠. 아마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크로마토그램에 이 분에 나온 것은 아마 이전에서, 이전에 찔렀던 샘플에 들어있는 성분일 거고요. 그 다음에 칠 분에 나온 건 뭐예요? 아, 요번에 injection한, 그죠? 예, 요번에 injection한 샘플에 아마 성분에 예, 들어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두 개의 peak이 나왔지만 하나는 이전 분석에서, 이전 injection에서 들어있던 거고, 칠 분에, 칠 분짜리는 다음 거, 그죠? 아, 요번 거, 그죠? 요번에 이제 injection한 성분에 샘플에 들어있는 성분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뭐, 대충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예, 해결이 된 것 같아가지고, 예, 앞으로는 이제 십 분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똑같은 샘플을 다시 한번 injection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혹시 뭐 column 안에 또 다른 것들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column을 한번 washing을 시켜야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유기용매로 백 퍼센트 유기용매로 한번 쭉 washing을 시킨 다음에 어, injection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injection을 했더니 사라졌어요. <laughs> 그렇죠? 네, 사라졌습니다. 이 분에 있던 것도 없어지고 칠 분에 있는 것도 없어졌습니다. 이상하다. Run time을 십 분으로 늘렸더니 갑자기 그 전에 나왔던 peak들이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찔러봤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이번에는 어? 칠 분에 나왔어야 하는 peak이, 그죠? 칠 분에 나와야 하다고, 나와야 된다고 우리가 예상했던 칠 분이 원래 제자리라고 생각되는 거죠. 거기는 없고요. 이 분에 또, 또 peak이 나왔어요. 이거 뭡니까? 아까 오 분에 run, run time이 오 분일 때하고 별 차이가 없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계속 찔러봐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이 분에만 나오고, 그죠? 이 분에만 비상식적인 peak이 나오고, 칠 분에는 peak이라고는 흔적이 없어요.
왜 그런 거죠? 실험을 하다 보면 이렇게 peak이 마치 뭐 나잡아봐 하는 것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죠? 예. 그리고 뭐 사라졌다가 다시 또 나타났다가 하는 경우도 있고요. 자, 사실은요, 어, 원래는 예, 지금 이렇게 어, 비상식적으로 보이는 이 분이나 칠 분에 보였던 peak이요, 원래 retention time이 아니었다는 얘기죠. 예, 지금 그림에 나오지만은요, 원래 그 peak은요, 한 십이 분, 예, 십이 분 정도에 나오는 peak인데, 우리가 run time을 오 분에 끄느냐 십 분에 끄느냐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돼요? 앞전에 나왔던 성분 peak이 그 다음 injection에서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 우리가 지금 오 분에서 십 분으로 늘렸을 때는 오 분 run time이었는데 이 분에 나왔으니까, 그죠? 예, 그러면은 어, 오 분에서 그러면 이를 더하면은 칠 분 정도에 나오니까 십 분으로 하는 게 좋겠다라고 우리가 사실 뭐 합리적이라고 합리적인 예상을 한 거예요. 그죠? 예, 합리적인 예상을 했지만 그게 깨졌죠. 왜냐하면은 앞에 있는 것만 넘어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전 전에, 그죠? 예, 두 번째 전에 injection한 샘플이 넘어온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그래서 왜 이렇게 되는지는 이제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는 peak을 보면은, 예, 피크의 폭을 보면은 이제 우리가 뭘 예상할 수 있어야 됩니까? retention time을 예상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피크의 폭을 보고 retention time 예상할 수 있다고요? Isocratic에서? 네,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뭘 배웠나요? 이론 단수를 배웠죠. 자, 이론 단수라고 하는 것은 십육 곱하기 피크의 폭분의 피크의 retention time 제곱한 거다라고 이제 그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뭐예요? baseline을 기준으로 한 피크의 폭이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이제 구하기 좀 힘드니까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요 놈을 갖다가 이제 피크 높이 이분의 일 되는 지점에서의 피크의 폭을 우리가 생-, 상정을 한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이 값이 작아지니까 이걸 갖다 바꿔서 이제 여기가 오 점 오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은 각 peak마다 우리가 이론 단수를 측정할 수가 있고요. 예, gradient가 아닌 isocratic에서는 이렇게 나온 peak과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온 peak이 있습니다. 그러면 각 peak마다 우리가 이론 단수를 측정할 수가 있고, 이론 단수는 어때요? 서로 이론적으로는 같아야 됩니다. 왜냐면 한 column이기 때문이죠. 예, 그러면은 여기서 나온 이론 단수 측정한 거, 그죠? 예, 여기서 나온 이론 단수 같아야 돼요. 예, 그럼 다시 말하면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요 놈의 비는 서로 똑같다는 얘기죠. 티알 원 나누기, 그죠? 예, 더블유 원은 티알 투 나누기 더블유 투와 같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비상식적인 peak이 있어요. 굉장히 다른 peak들보다 폭이 넓은 peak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다른 peak들의 폭과 retention time을 가지고 그런 비상식적인 peak의 원래 retention time이 얼마인가를 계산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비상식적으로 나왔다고 하는 지금 이 분 좀 지나서 나와 있는 요 peak의 원래 retention time이 얼마인가를 우리가 바로 옆에 있는 peak을 가지고 계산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지금 요 peak의 폭을 우리가 측정을 했더니 일 점 사사 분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peak은 영 점 삼오예요. 그죠? 예, 뭐 사실 뭐 여기가 일 분인데 어떻게 이 점 사사냐 이렇게 따지지 마세요. 이게 가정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는 지금 요 놈의 진짜 retention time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이제 티알 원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peak은 티알투가 삼 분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어요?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티알원이고요. 이거는 일 점 사사입니다. 이퀄 삼 나누기 영 점 삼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티알원의 원래 retention time이 얼마인가를 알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론 단수를 배웠으면은 이론 단수의 식을 보고, 그죠? 예, 그 식에 따라서 이론 단수를 구하려고 우리가 배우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그 성질을 이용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계산은 얼마입니까? 이게 십이 점 삼 분이 나옵니다. 그러면 런 타임으로 십 분을 했다가는 어떻게 돼요? 택도 없다는 얘기고요. 그죠? 예. 그럼 지금 여기 그림에서 보다시피 사실은 어떤 거예요? 원래는 십이 점 삼 분에 나와야 되는 peak인데 그걸 오 분으로 끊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첫 번째 injection에는 오 분 사이에는 이제 요런 peak이 안 나오는 거고요. 그죠? 예. 안 나오는 거고, 두 번째 injection에서 안 나옵니다. 그죠? 예. 그러다가 세 번째 injection부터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이제 이 분대에 요런 peak들이 이제 나오는 거죠. 예. 그러다 이제 어떻게 했어요? 십 분으로 늘렸습니다. 그죠? 예. 그 상태에서 십 분으로 늘렸더니 그때 어떻게 이 분에도 나오고 칠 분에도 나온 거죠. 그래서 아, 십 분이 맞구나. 그리고 이제 그때 어떻게 해요? 다시 칼럼을 씻고 나서 다시 한번 injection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때 또 이제 안 나오는 거죠. <laughs> 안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injection을 했더니 그때 또 다시 이 분에 다시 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하면은 되겠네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렇게 비상식적인 예측이 안 되는 그런 뜬금없는 peak이 나올 때는요. 예, 그리고 또 그런 peak들이 사라졌다 나타났다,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럴 때마다 우리가 당황하지 말고 우리가 앞에서 injection을 몇 번을 했는지, 뭐 그 다음에 방금 이렇게 계산한 것처럼, 그죠? 예, 그래서 peak이 지금 다른 옆에 있는 peak들보다는 그냥 쓸데없이 폭이 넓은데, 그러면은 이런 것들은 이제 앞에서 앞전에 앞에서 injection에서 나온 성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앞에 앞에서 injection에서 나온, 그죠? 예, injection 샘플에서 나온 성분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reasonable, reasonable하게 생각할 수 있는 네, retention time 얼마인지를 이런 식을 통해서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원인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해야 될까요? 자, 단순히 뭐 run time을 늘리면 되잖아요. 어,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죠? 예, 우리는 지금 분석을 하는, 시험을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사실 분석 결과, 시험 결과를 정확하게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현대 분석화학은 실험을 잘해서 시험 결과, 정확한 시험 결과를 내는 것도 중요한데 이것들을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빨리 처리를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지금은 크로마토그래피로 분석 못하는 건 없어요. 안 되는 게 있다고요? 저한테 갖고 와보세요. 제가 다 해드릴게. 없습니다. 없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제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시료를 처리를 하느냐죠. 그럼 처음에는 오 분씩 분석을 했어요. 예, 분석을 했는데 이게 십오 분으로 늘어났으면 어떻게 됩니까? Run time 세 배로 늘었습니다. 그럼 만약에 뭐, 어, 제조를 하는 공장에서 똑같이 나오는 어떤 그 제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이피씨, 공정시험 같은 것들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시간이 세 배로 걸린다는 얘기, 얘기가 되는 거고요. 갑자기 효율이 이제 뚝 떨어져 버릴 수 있는, 거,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이게 뭐 런타임을 늘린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이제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첫 번째로는 기본적으로 이제 런타임을 늘리는 거죠. 그죠? 예, 런타임을 늘리는 건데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닥 좋은 방법은 아닐 수가 있다는 얘기, 얘기죠. 두 번째는 어떻게 합니까? 전처리를 잘하는 겁니다. Pre-treatment. 전처리를 통해서 십오, 십이 분대에 나오는 peak이라고 하는 것이 뭐 그닥 우리가 꼭 뭐 분석을 해야 될 필요가 없고 그다음 우리가 주로 관심이 없는 peak이다 라고 한다면은 전처리 과정에서 제거를 해낼 수가 있죠. 특히 다른 peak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상당히 nonpolar한 편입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어때요? 뭐 solid phase extraction이라든지, 그죠? 예, 혹은 뭐 liquid liquid, 그죠? 예, liquid liquid extraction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우리가 어, 제거를 잘 할 수가 있죠. 만약에 그리고 또 앞에 나오는 그 어, 세 개, 네 개의 peak들보다 만약에 뭐 피케이에이가 서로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러면 pH 조절을 통해서도 아주 쉽게 우리가 추출을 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전처리를 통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는요, 무시를 하는 겁니다. <laughs> 네, 무시. 말 그대로 ignore예요. 그러니까 이 분에 나왔어도 칠 분에 나왔어도 그 peak은 아, 앞에서 나온 앞에서 injection한 샘플에 있는 성분 중에 하나고 우리가 관심 없는 것들이다. 그래서 아예 접근을 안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무슨 peak인지 이제 알았어요. 비상식적인 peak이긴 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 원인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원인을 알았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건 더 이상 이거는 비상식적인 peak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그 peak이 우리가 분석하려고 하는 성분 peak들하고 좀 떨어져 있어서 우리의 분석에 별로 그렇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무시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근데 사실 뭐 이런 경우는 규제기관이라든지, <laughs> 그죠? 아니면 무슨 뭐 다른 뭐 위에 상사라든지 하는 분들이 이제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예, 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것도 뭐 impurity고 어쩌고 뭐 이러면서 이제 얘기가 나오면 이제 그때부터 골, 골치 아파지는 거죠. 그래서 무시할 수도 있다라는 건 이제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요. 네 번째는요, 제일 하기 싫은 건데 <laughs> 뭐냐면은 selectivity를 바꾸는 겁니다. 무슨 얘기예요? 지금 보면은 이제 peak들이 어때요? 거의 뭐 사 분, 오 분 내에 이제 딱 우르르 나왔잖아요. 그죠? 예, 우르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가만히 어, 아무것도 안 나오다가 어, 십이 분에 뜬금없이 peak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peak들 사이에 차이를 갖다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십이 분에 있는 것들을 어, 오 분, 육 분으로 땡겨버리는 겁니다. 그걸 바꾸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Selectivity를 바꾸는 거죠. 알파라고 하는 것을, 알파를 바꾸는 겁니다. 그죠? 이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앞에서 찍어놓은 동영상 중에 분리계수, 그죠? Selectivity, 알파에 대해서 설명한 동영상이 있고요. 그런 것들을 바꾸려면 어떤 어, 조건을 바- 변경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했으니까 아, 그런 것들을 참고를 하십시오. 근데 이제 사실 이렇게 하려면 뭐 사실은 새로 시험법을 만드는 거죠. 굉장히 피곤한 거죠. 그리고 사실 멀리 있는 nonpolar한 것들 갖다 비슷한, 그죠? 굉장히 상대적으로 polar한 것들, 그죠? 그, 그쪽으로 이제 몰아낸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굉장히 테크닉이 필요한 그런 일일 수도 있습니다. 잘 안 하려고 그러고요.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저는 이제 이런 거 하기, 하기보다는 이 번이나 삼 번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어차피 우리가 런타임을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뭐 ignore, 그죠? 예, 무시를 해가지고 접근을 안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전처리를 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결국 뭐예요?
시험법을 변경시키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죠? 예. 특히 어, 의약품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엠피가 걸려있기 때문에 시험법을 바꾸는, 바꾼다는 것은 제조 공정 일부, 품질관리 공정의 일부를 변경한다는 얘기고, 변경은 굉장히 신중하게 검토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도 이제 신중하게, 예. 우리가 보니 단순하게 뭐 그냥 이렇게만 하는데 어떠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예, 과연 그게 시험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지를 갖다가 신중하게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